Seasons of love, seasons of dreams. Winter is past and spring has come. Spring breeze is blowing over my head, refreshing the earth. We feel love, we share our love in this place and come together. You and me, holding hands, be happy for seasons of love. Summer's back, the sunny day. Spring gives away to the summer. We're heading down, wearing our shirt, ready to enjoy this emotion. Oh,
평생 부아 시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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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사 독회 다 가져가고 난데없는 웬 조상크를 갖다 놨네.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궤도 짝을 떨어 불고 나면 떨어서고 톡톡 털.
winter is past and spring has come. Spring breeze is blowing over my head, refreshing the earth. We feel love, we share our love in this place and come together. You and me, holding hands, be happy for seasons of love. Summer's back, the sunny day. Spring gives away to the summer. We're heading down, wearing our shirt, ready to enjoy this emotion. Another love has come in this land. Another dream has come with beautiful mind. The land of land of love, the land of peace, where we live, that's Korea.
해주실까요? 네.
네, 우선 어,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과분한 상을 주셔서 다시 한번 한국이미지 커뮤니케이션 연구원 씨씨코리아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예년과 전년도 그리고 그 전년도의 수상자분들의 명단을 보니까 과연 저희가 이런 귀한 상을 받아도 되는가 할 정도로 너무너무 과분한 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디딤돌 상을 저희에게 주신 이유가 어, 코로나로 힘든 때에 대한민국의 전통 대중가요인 트로트를 어, 만방에 다방면으로 어, 알려주시고 연결해 주신 데에 대한 그 디딤돌상을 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앞으로 이십일 년도에도 어, 많은 분들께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는 노래 어, 여러분들께 디딤돌로 연결해 드리라는 의미에서 이 상을 주신 것으로 알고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고 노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우리 장민호 씨 소감.
했지만 우선 한국의 대표적인 어, 대중음악인 트로트가 어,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그 어려운 시기에 많은 여러분들께 감동과 위안을 드렸다는 이야기를 저희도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아, 다 여러분들이 음악을 좋아해 주시고 또 트로트를 좋아해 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귀한 상을 받는 것 같고요. 아, 디딤돌이라는 단어가 아, 저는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여러분들께 좋은 디딤돌로 또 아, 많은 감동을 드리는 교량 역할을 할 수 있는 트롯맨 그리고 탑식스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귀한 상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끝나.
그래.
네, 한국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위로를 받고 정말 흥이 나서 잘 살았는데요.
네.
우리 혹시 이찬원 씨는 개인적으로 좀 위로받은 거 있어요?
네. 네네. 어, 청각장애를 갖고 있으신 우리 팬분께서 아예 다른 분들의 말씀을 들을 수 없을 정도로 조금 중증의 이제 장애 질환을 갖고 계신데, 어, 몇십 년 만에 MrTrot에서 제가 노래를 하는 거를 듣고 지금까지도 다른 분들의 목소리는 못 듣는데 제 목소리만, 제가 노래하는 목소리, 말하는 목소리만, 어, 들을 수 있다라고 하시는 저희 팬분이 계셨거든요.
와, 정말 찡한 사연입니다.
<laughs> 네.
네, 장민호 씨한테는요.
네.
장민호 씨가 생각하기에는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또 세계의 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트롯맨에 열광한다고 생각해요? 무엇이 그 마력의 비결일까요?
우선은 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어, 내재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마음속에 다들 가지고 계셨지만 아, 저희가 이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천이십 년 MrTrot을 통해서 저희가 아, 짠 하고 나타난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내 마음속에 이런 전통의 아름다운 음악이 아, 이렇게 빛을 발하지 않았나 싶고요. 나아가서 저희도 이제 K 트롯처럼 열심히 해서 전 세계에 아, 트로트를 알리는 그런 디딤돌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잘 해내실 것 같아요. 네, 감사드리고요.
네.
한마디만 여쭤보겠는데요.
네.
우리 이찬원 씨는 별명이 찬또배기인데 본인 그 별명 마음에 들어요?
네네. 네. <laughs> 네. 어, 일단은 이사장님께서 제 별명까지 너무너무 진심으로 <laughs> 감사드립니다. 영광입니다. 어, 찬또배기라는 별명은 이제 제가 MrTrot 첫 경연 당시에 진또배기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제 이름 이찬원의 찬자가 같이 결합이 되어서 생긴 별명입니다. 어, 사실은 저를 이 자리에 오게끔 만들어 주었고 가장 처음으로 가장 먼저 대중들께 어, 선보였던 그 노래의 제목을 따서 만든 별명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나도 소중하게 간직하고 싶은, 평생토록 간직하고 싶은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한 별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여러분들 우리 장민호 씨 별명 뭔지 아세요? 네, 꽃사슴, 사슴 눈망울, 눈 잘 쳐다보세요. 본인은 어때요, 그 별명?
저요? 어, 일단 너무 마음에 들고요. 저희가 이천이십 년도에 저희 이름을 알리고 거기에 이제 요즘 이제 부캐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부캐릭터라는 말을 쓰는데 찬원이 같은 경우에는 찬또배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꽃사슴이라는 별명과 캐릭터까지 만들어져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에, 귀한 별명이니까 평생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정말 감사드리고요.
<laughs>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Seasons of love, autumn has come. We see natural colors everywhere. It's the season for harvesting. Yes, it's a happy Thanksgiving. We stay together in winter time, but we are not going back again. We
So, Secretary General, how do you feel to receive this Stepping Stone Bridge Award?
Honored uh, and very grateful uh, because it was quite a challenge to get inside Korea at these <laughs> times. <laughs> And um, I feel very grateful to you, Chunghwa, sorry, uh, President Choi, <laughs> but you're Chunghwa to me. Um, thank you for being so generous and stubborn to make me come to Korea. Um, and so I'm very grateful to be part of the big C C adventure.
<laughs> Thank you. Congratulations. 근데 많은 사람들이요, U N, the U N the Equality, uh, Generation Equality Forum. What's that? Just in a simple words.
The U N Generation Equality Forum is the most important international conference for gender equality and women's rights since, uh, in June twenty twenty-one. And we are gonna have presidents, prime ministers, N G Os, C E Os, and people from all over the world coming to Paris virtually or physically to make progress for gender equality and for women's rights.
네. 사람들이 너무, 네, 아버지한테 직접 어떻게 자제분을 교육했나? 네.
저는 애들을 키우지 않았습니다. <laughs> 어, 저는 부모로서 의무를 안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자기들이 자라면서 자기들이 선택을 하는 거는 부모의 역할은 가르치는 게 아니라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경험이라든가 지식이라든가 이런 거는 그 미라도 탑의 높이와 같아서 높일수록 멀리 볼 수 있고 멀리 볼수록 준비할 수 있다.
We start again.
Mommy shark.
Dadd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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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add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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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We start again. The four seasons, face to face, that's our whole new time. Another love has come in this land. Another dream has come with beautiful mind. You are my friends, all to all. Let's sing the world.
십칠 년간 이어온 이런 좋은 행사, 의미 있는 곳에서 상을 받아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어, 무엇보다도 아기상어 BabyShark 노래를 사랑해준 전 세계 어린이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컨텐츠를 만들고, 어, 배급하는 데 도와주신 저희 사내외 동료분들, 그리고 특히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회사는 이제 십 년 정도 돼서 저는 뭐 당연히 스무 살이 넘었겠지만 그래도 새싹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의 또 주요 고객이 어린아이들이거든요. 일, 한 살부터 한 열 살까지의 새싹들. 저희 회사는 그 아이들에게 좀 다양한 경험을 제공해 주고 싶고요. 그리고 앞으로 하고 싶은 건, 어, 뭐 요즘에 되게 유명한 봉준호 감독님이나 혹은 뭐 그리고 블랙핑크, 그리고 비티에스, 그리고 뭐 BabyShark까지 합해서 이제 포비라고 많이 얘기를 해주세요. 저는 이런 포비들이 좋은 스케치를 그릴 수 있다고 믿고요. 저희가 그린 스케치 위에 더 다채로운 컬러를 통해서 세상을 더 다채롭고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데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보니까 아기 상어가 굉장히 여러 버전이 있더라고요. 국악 아기 상어도 있고 트로트 아기 상어도 있고 크리스마스도 있고. 그런데 그 여러 버전 중에서 가장 세계적으로 호응이 좋은 건 어떤 건지.
아, 네.
어, 이사장님이 딱 되게 감추고 싶은 비밀을 약간 찔러주신 것 같은데요. 저희는 제일 처음에는 그 투디 애니메이션으로 만든 Baby Shark이 가장 첫 번째 나온 곡이었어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반응이 좋으니까 아, 다른 음, 변주를 해보자. 그래서 이제 쓰리디 캐릭터로 넣기도 했고요. 근데 가장 인기가 좋았던 게 남자아이 한 명, 여자 한, 여자아이 한 명이 애니메이션 배경 뒤에서 이렇게 춤추는 비디오였어요.
음, 음.
이를테면 뭐, 어, baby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그리고 엄마는 손으로, 그리고 아빠는 팔로.
어.
그렇게 해서 노래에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율동이 더해지니까 이게 기억 다시 반복하는 데 도움을 주고, 그리고 조금 더 재미있게 나도 참여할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그런 재미와 흥미가 참여를 이끌고, 그 참여가 오히려 더 이게 더 많은 그 관심을 끌어 불러일으킨 것 같습니다.
음, 음.
Spring, summer, autumn, and winter. It's the blessing of the four seasons. We welcome you with full of heart. This beautiful land, four seasons of love. Yeah, yeah. Ooh, yeah, yeah. 수고하셨습니다. Welcome to Korea. Thank you, thank you. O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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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join us. This is Four Seasons of Love.